33년 동안 다니던 학교를 명예퇴직하고 물생활을 시작했는데 어항이 10개가 넘게 됐습니다. 그 중에서 제일 애착이 가고 사랑스러운 디스커스 어항을 소개합니다. 이 디스커스는 암놈이 알을 벽에 붙이면 저걸 산란상이라고 그래요. 산란상에 붙이면 순놈이 열심히 부채질을 해서 부화시켜서 수정하는데 쟤네들이 만나기도 참 힘들어요. 두 놈 중에 한 놈이 죽고 짝을 잡으려면은 쉽게 안 돼요. 한 1년 돼도 짝을 못 만나는 수가 있거든요. 이 아이들은 진짜 그 암놈 순놈이 모성애 부성애가 강해서 저 알 만들 때도 저렇게 열심히 협동해서 부채질을 하고 도와주고 그러지만 그 치어들 돌보는데도 참 피나는 노력을 하는 아이들이에요. 정성껏 부채질을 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이제 알을 산란상에 저렇게 붙입니다. 저 붙인 산란상의 알들이 저희들 마음에 안 들고 좀 저기 하면은 저걸 없앨 수가 있어요. 따서 먹든가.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망을 씌워놓고 이제 공기를 이렇게 또 쐬어놔야 저기 부패되지 않죠. 그래가지고 산란이 되면은 이렇게 치어들이 만들어집니다. 이 치어들이 엄청 이뻐요. 치어들이 저렇게 사료를 어디서 먹는 게 아니라 지 부모 분비물을 먹고 살아요. 그래서 한쪽에서 치어를 저렇게 데리고 다니다가 한 놈이 이제 몸이 힘들다 그러면 바톤 타치를 해서 다른 놈이 또 암놈이 또 바톤 타치를 하러 가죠. 지금 아이들이 보면 서서히 그 몸에서 떨어져요. 그러면 이 아이들이 다른 쪽으로 이제 옮겨갑니다. 암수가 너무나 그 치어들을 사랑하고 돌보고 그래서 어느 정도 키워놓으면은 한 20일 정도 되면은 그 부모 몸에서 얘네들 떼어놔야 돼요. 그래서 요 정도 되면 요 아이들이 한 20일, 17일이나 20일 된 아이들인데 요 아이들은 이제 사료를 준비해서 사료를 열심히 주죠. 사료는 생새우도 그런 거 갈아서 주는 것도 있고 많이 줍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크면 얘네들이 이제 준성어가 돼요. 요 아이들이 한 10개월 된 아이들이고 또 많이 크면 저는 그냥 일반 큰 어항에다가 다 합사를 시킵니다. 그리고 웬만큼 커서 이제 아이들이 몸값이 좀 나가겠다 하면은 이제 분양하려고 하죠.
요 아이는 지금 블루 사파이어라고 그래서 그 암수가 열심히 있는데 또 이렇게 욕심이 많아서 싸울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순놈을 또 떼어놓을 수도 있어요. 아니면 서로가 싸워가지고 돌본다 그러다 아이들을 치어들 다 놓칠 수가 있고, 얘네들이 이제 10년 아니 10개월 1년 된 아이들이에요. 10년이라고. 제가 물생활 한 지가 10년 됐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런 디스커스를 안 키우죠. 이건 고수급 돼서 어느 정도 자신 있을 때 디스커스를 키우는데, 이 레드 디스커스 아주 이쁩니다. 그리고 이제 다른 어항에는 또 이렇게 모송이도 얘네들 강한데, 얘네들은 누가 분양해도 안 가져가요. 아주 그냥 뭐랄까 어디 그 생먹이로 큰 어항들의 생먹이를 가져가는 아이들인데 별 인기가 없고, 요 아이들은 이제 레드 구피라고 그래서 구피도 막구피가 있는데 이 아이들은 좀 수준이 그거보다 한 단계 우위에 돼서 레드 구피라 매니아들이 많이 좋아하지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수초 어항 있다가 레드 구피를 키우는데 이제는 서서히 정리하려고 합니다. 이제 한 10년 했더니 관절도 안 좋고 그래서 서서히 정리하고, 이제 제 생각에는 이 어항, 이 구피, 아니 이건 엔젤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얘네들은 참 보기도 좋고 또 신경을 많이 안 써도 돼요. 그냥 저절로 자라고 또 치어들도 지네들이 알아서 다 케어하고, 그래서 나는 이제 다 정리하고 이제 이 아이들 엔젤로 이제 가지고 살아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칠순이 넘은 할머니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생활 되세요.